그 어떤 표현도 필요 없을 정도로 그냥 아, 저 얘기는 하고 싶지가 않구나. 그래서 하여튼 뭐 그런가. 바나나 킥 대참사. 아이 씨발. 멍 바나나 킥. 강아지 영양 스낵. <laughs> 어쩐지 덜 달달하 씨발. 야, 이건 근데 진짜 헷갈리겠다. 바나나 킥이라고 생각하겠네 이거는. 아. 고3 빡붕이 반톡 개 레전드 떴다. 고3이 뭐 싸웠나 보네? 야 얘들아, 국민대 세종대 붙으면 어디 갈래? 일단 둘 다 대학 같지도 않은 대학이라 갈 바에 <laughs> 목 매달고 스스로 목숨을 끊음. 지랄을 해라 병신 엄마 도둑 맞은 년. <laughs> 노빠꾸 정시 파이터랑 반에서 5등 정도 하는 여자애랑 카톡으로 싸움. 주작 아니다. 와 진짜 씨발. <laughs> 야, 보법이 다르다. 와, 너무 급해서 마녀랑 계약함? 너무 급해서 마녀랑 계약함. <laughs> 아, 05년생 아재다. 인생 조언하고 간다. 몇 살이야 05년생이? 중3 되면 공부 때문에 정말 하고 싶은 거 할 수가 없다. 내가 돌이켜보면 안에서 후회되는 것들 조언해준다. 연애해라. 중딩 때만 느낄 수 있는 풋풋함을 놓치지 마라. 여행을 다녀라. 게임하고 핸드폰 만지고 이런 거 하는데 인생 낭비하지 말고 너의 시야를 넓혀라. 공부해라. 중3처럼 미친 듯이 하라는 게 아니다. 다만 나중에 폭발적으로 공부하려면 중1, 중2 때 공부 근육을 키워놔야 함. 조금이라도 매일 공부하는 습관을 들이라는 말. 효도해라. <laughs> 중3 되면 공부하느라 스트레스 때문에 부모님께 맘에도 없는 투정 부리게 되고 뒤돌아서서 후회하게 됨. 너의 잘못이 아니다. 그때는 누구나 그렇게 되니 미리미리 효도해라. 지금까지 못했어도 괜찮다. 인생 길다. <laughs> 후회 없는 삶을 살자. 맞는 <laughs> 얘기기는 해서 <laughs> 똑똑한데? <laughs> 22년생 아재다. 인생 조언하고 간다. 유치원에 들어가게 되면 공부 때문에 정말 하고 싶은 걸 할 수가 없다. 내가 돌이켜보면 안에서 후회되는 것들 조언해준다. 연애해라. <laughs> 영유아기 때만 느낄 수 있는 풋풋함을 놓치지 마라. 여행을 다녀라. 자극적인 유튜브 영상만 계속 보는데 인생 낭비하지 말고 너의 시야를 넓혀라. 효도해라. <laughs> 유치원 들어가게 되면 새로운 인간관계와 낯선 환경, 적응 스트레스 때문에 부모님께 마음에도 없는 투정, 편식을 하게 되고 뒤돌아서 후회하게 됨. 그때는 누구나 그렇게 된다. 미리미리 효도해라. 지금까지 못했어도 괜찮다. 인생 길다. 후회 없는 삶을 살자. 내가 태어나면 <laughs> 조언 하나 해준다. 훔친 카드로 복권 7억 원 당첨. 와, 따서 갚으면 되네 진짜. 카드 주인 제발 자수해. 나눠 갖자. <laughs> 노숙자가 카드 주인 차를 털어서 카드를 훔쳐감. 복권방 가서 그 카드로 복권 샀는데 7억 당첨. 경찰이 신고해서 그 복권 찾으러 오면 검거임. 문제는 30일 내에 그 복권 안 찾아가면 나가리. 제발 기간 내에 찾으러 와서 나랑 나누자고 카드 주인 절규 중. 아직까지 찾으러 안 옴. 와, 개빡치겠다. 후임아, 네 손에 들고 있는 물건 좀 주겠니? 군대에 있을 때 고참이 뭘 들고 있던 후임한테 그 물건을 달라고 도! 라고 했다. 그 후임은 잘못 들었습니다 라고 어리둥절해했다. 고참은 한숨을 푹 쉬고 후임을 노려보며 도! 라고 하자 그 후임은 다시금 나와 고참을 번갈아 보며 거의 울 듯한 목소리로 한마디 뱉었음. 레. 아직도 그 후임의 표정과 그를 바라보는 고참의 눈빛을 잊을 수가 없음. 아, 진짜. 아. 살면서 한 제일 나쁜 짓이 뭐야? 난 할머니 폰 밝기 줄인 다음 수리해야 한다고 돈 받았음. 이런 새끼 때려줄 사람이 없나? 존나 패야 되는데 이런 애도. 와, 진짜. OT 가서 여친 없다고 하자 반응. 다들 입을 쩍 벌리면서 에 웃어 하고 놀람. 절대로 여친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 의외로 초식 계열? 랄까 쇼크라고 헌팅 당하지 않아? 엔터 에이전시라던가. 너희들 후배한테 추근대는 건 그만두지 그래. 죄송합니다. 그보다 신입생 너 나랑 라인 아이디 교환하지 않을래? 선배 1, 2 상어 이빨이 돼서 본인이 추근대는 거냐? 척. 세상에는 참 패야 될 사람들이 많네요. <laughs> 내가 분명 조주기능사 따오라고 했을 텐데 주조기능사를 따왔네? 직원에게 조주기능사 자격증 시험 보고 오랬더니 주조기능사 쇠 만드는 거 시험을 보고 왔네요. 금일 업장 한가하면 마감까지 사장에게 털리고 있을 테니 단골분들은 오셔서 사장 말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야, 이걸 어떻게 땄냐? 근데 이거 어려울 텐데 아마. 와. 여중생 공개수배 우리 학교의 여장사를 찾습니다. 요즘 급식 후 중학생 여러분의 식사 후 위와 같이 90도 이상 휘어져 있는 젓가락이 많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엄청난 힘입니다. <laughs> 위 학생을 찾아내서 국가대표 역도선수로 발굴하고자 합니다. 위 현장을 목격하셨거나 아는 학생은 신고 부탁드립니다. 또는 자진해서 체육과 선생님께 오시면 국가대표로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거 한번 공개 수배 한번 됐었죠. 유리겔라 숟가락 피는 거 급식 때 진짜 존나 해가지고 수저 휘는 맛으로는 재밌죠 항상. 살면서 겪은 가장 충격적인 일 하나씩 적어보자. 난 친누나한테 고백받은 거. 아우 씨발. <laughs> 주인장이 개최하고 문 닫은 멍함. 나는 많았던 것 같은데 씨발. <laughs> 좀 멍해지네요 사람이. 아유. 너 왜 나한테 잘해줘? 나 장난으로 하는 말 아니니까 잘 들어. 너 왜 자꾸 나한테 잘해줘? 왜 술자리에 나 없으면 재미없다고 하고 몰래 데리고 나가서 초코우유 사주고 해장하자고 부르고 왜 그러는 거야? 너 자꾸 그러면 나 헷갈려. 내가 생각하는 게 맞아? 맞아. 너 정말 신천지야? 나 너 좋아해. <laughs> 뭐? Pardon? 2단 flirting? <laughs> 아, 참 어이없게 죽은 황제. 신성 로마 제국 프리드리히 1세 3차 십자군 원정에 참전. 십자군 전체와 함께 강을 건너던 중 갑자기 사망. 기습이나 암살이나 익사가 아니라 진짜 갑자기 사망해버림. 당시 나이가 좀 있고 해서 심장마비로 추정. 시체 보존한다고 소금이 아닌 식초로 황제 초무침 만들었다가 더운 날씨에 뼈와 살이 전부 분리되는 대참사가 벌어짐. 저게 존나 골 때리는 게 그래도 본국에 시체 가져가야 하지 않겠냐? 그럼 방부해야 되는데 우리 소금 맞나? 원정 나왔는데 퍽이나 많겠다. 그럼 어쩌지 씨발? 아 맞다, 피클은 안 썩지 않음? 너 천재냐? 씨발 식초에 담그자. 근데 이 새끼들 식초에 절인 고기 흐물해지는 건 깜빡했던데. 신성하지도 않고 로마도 아니며 제국도 아니다. 대신 산성이지. <laughs> 산성 로마 제국. 황제 초무침 Emperor Pickle. 근로자의 날 웃음벨. 5월 1일 근로자의 날, 노동이 존중받는 나라를 만들겠습니다. 대한민국 모든 노동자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다 안 쉬는 직종. 포스터 만든 기관도 못 쉼. 그러네. 소방관 못 쉬고, 간호사 못 쉬고, 농부 못 쉬고. 쉬는 사람들은 쉬니까 안 보이잖아. <laughs> 모이시라고 지금 말하면 존경할 수 있는 남자가 이상형이라고 함. 소개팅에서 왜 존경할 수 있는 남자가 이상형이라고 함? 존경이 무슨 말인지 모름? 가치관이나 인격적으로 훌륭한 남자를 원한다는 허울 좋은 포장을 하는데 다 헛소리 아님? 존경할 수 있는 사람, 나보다 돈 잘 버는 인서울 나온 전문직이나 대기업 다니는 사람. 이거 말고 무슨 다른 뜻이 있음? 속물 같아 보이지 않으려고 존경이란 말 쓴 거 아는데 왜 아닌 척함? 상향온 병신아, 니도 니 왁구급보다 이쁜 여자 좋아하잖아. <laughs> 아우 존나 잘 패 요즘에. 그냥 병신 같네. 매사에 열심히 하고 뭐 하나 시작하면 성실하고 끈기 있게 끝을 보고 자기 관리 잘하면서 라이프 밸런스도 잘 챙기는 그런 사람들 좋아하고 존경한다는 거지. 뭔 재벌이나 나라를 구하는 사람만 존경할 수 있는 줄 아네. 나는 내가 존경할 수 있는 인간이라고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여자분들은 왜 나를 존경하지 않을까? 나는 못 본 것 같아 지금까지는. <laughs> 씨발. 화장실에서 전화가 잘 안 터짐. 백화점 화장실에서 왜 전화하세요? 나는 똥 싸는데 옆칸 아줌마가 똥 냄새 때문에 잘 안 들려라고. <laughs> 야, 나 전에 휴게소에서 옆칸에 누가 딱 들어와서, 그것도 심지어 되게 급했나봐. 후다다닥 와가지고 뭐 이런 소리가 나더만. 와, 씨발 존나 급했나 보다. <laughs> 나는 나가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나 이제 휴지 꺼내가지고 정리하고 있는데 갑자기 이 사람이 으? 이러고 약간 입으로 <laughs> 약간 그 힘주는 소리를 내더니 뻥 소리가 나는 거야. 근데 여러분 진짜 농담이 아니라 나뿐만이 아니라 아마 그 화장실 전체에 울릴 정도로 저 사람 똥꼬가 터졌나 <laughs> 씨발. 진짜 라이브 바로 틀고 그 앞에 있다가 혹시 똥꼬가 터지셨나요 물어봤어야 되는데 바로 인터뷰 땄었어야 되는데. 남친 화법 좀 봐주라. 이것 때문에 결혼까지 다시 생각할 정도임. 예를 들어 둘이 호캉스를 계획한다고 했을 때 난 A호텔이 너무 가고 싶어. 근데 A호텔은 너무 인기가 많은 곳이라 예약 전쟁임. 원하는 날짜에 예약하기도 힘들 뿐더러 겨우 예약이 된다고 해도 되게 비싸게 가야 함. 근데 난 A호텔 아니면 굳이 호캉스를 가야 하나 싶을 정도로 그곳을 원하는 상황. 역시나 가려는 날짜에 A호텔은 예약이 다 찼고 난 너무 아쉬워했음. 예약 가능한 날짜로 호캉스 가는 날짜를 다시 변경하면서 남친과 나눈 대화인데 정말 답답해서 글 써볼게. A호텔 못 가면 우리 두 번째 옵션인 B호텔에 가는 수밖에 없어. 난 이게 B호텔에 가자는 얘기가 아니라 B호텔에 가기 싫다는 걸 표현한 거임. B호텔에 가는 옵션은 애초에 생각도 안 했고 빈말이야. 응, 자기 근데 우리 B호텔에 가느니 우리 이야기한 적 있던 C호텔이 낫지 않을까? C호텔도 우리가 좋아할 만한 곳이고 A호텔 못지않게 좋잖아요. 후, 대화가 산으로 가자. 난 이렇게 말함. A호텔 꼭 가게 해줘. 꼭 가면 좋겠어. C호텔은 일단 근데 내가 알아본 들 중에선 가장 괜찮다고 생각되는 곳이야. 난 단지 A호텔 꼭 가자, 가게 해줄게 소리가 듣고 싶었는데 그거면 됐는데 내 말이 너무 어렵나? 저렇게만 말하고 내가 원하는 반응을 듣고자 하는 건 너무 욕심인 거임? 아니면 남친 반응이 거슬리는 게 맞는 거? 야, 근데 진짜 정말 진심으로 있잖아. 나랑 관계돼 있는 어떤 분이 이런 말투를 가지고 씨발 얘기하면 난 진짜 난 이런 걸 글로 그냥 봐도 화가 존나 나는데. 아니 그러니까 말을 똑바로 해야지. A호텔에 나는 꼭 가고 싶고 A호텔이 아니면 거기를 갈 이유가 없다고 생각을 한다. 그래서 C호텔, B호텔을 찾지 말고 A호텔 예약이 안 되면 가지 말자. 그러면 이해를 할 거 아니야. 아, 그렇구나. 그 정도로 저희가 가고 싶고 저희가 아니면 의미가 없구나. 오케이. 근데 내가 예약이 실패했어. 우리 못 갈 것 같아. 그러면 얘도 오케이, 못 가는구나. 그러면 아예 다른 옵션을 생각을 해볼까? 그게 정상적인 인간의 방식 아니냐? 그럼 못 가면 거짓말을 해달라는 거야? 씨발? 아니 못 간다는데 그거를 말을.